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오토모빌입니다. 오늘 영상은 테슬라 모델Y 4번 패키지 내용에서 풀 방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전기 차량은 내연기관 차량과 다르게 엔진에서 발생되는 소음과 진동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용해서 주행 중 외부 소음과 진동이 더욱 크게 느껴지는데요. 실제 모델Y 차량 실내를 탈거해보면 방음에 대한 부분이 많이 빈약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풀 방음 시공으로 보완할 수 있는데요. 먼저 풍절음 키트는 주행 중 바람 소리를 감소시킬 수 있는 테슬라 전용 풍절음 키트를 도어 전체와 본넷 부분, 트렁크 부분에 시공해 줌으로써 틈새 부분에서 발생되는 노이즈를 감소시켜주고, 휀더 방음은 휠하우스 안쪽 철판면에 진동 억제에 효과적인 알루미늄 소재 방진 패드 작업과 방음 소재인 D3 신슐레이트를 휠하우스 커버 안쪽 면에 부착하고 차체 안쪽 빈 공간에는 D7 신슐레이트로 채워 넣어 주행 중 실내로 유입되는 타이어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작업입니다. 실내 방음은 앞쪽과 뒤쪽으로 구분되는데요. 먼저 2열 배터리 부분을 기준으로 앞쪽 바닥면에는 평평한 곳에 시공할 때 사용하는 소음 감소에 효과적인 바닥 전용 EV 매트를 부착하고, 그 위로 부착형 신슐레이트를 시공해서 주행 중 느껴지는 노면 소음과 진동을 감소시켜주는 작업이고요. 시공 전과 시공 후에 철판면의 소리를 들어보면 확실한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위로 두꺼운 코일 매트를 서비스로 깔아드리기 때문에 푹신푹신해서 발도 편안하지만 더욱 좋은 방음 효과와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뒤쪽 부분은 우퍼가 있기 때문에 노래를 크게 틀 경우 철판이 떨리면서 많은 소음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주행 중에도 노면이 좋지 않을 때는 소음과 진동이 발생하게 되죠. 이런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굴곡진 부분에 시공할 때 효과적인 알루미늄 소재의 방진 매트와 방진 패드를 사용해서 트렁크 부분과 실내 휀더 부분까지 부착을 해주고, 실내 휀더 안쪽에 빈 공간에는 불연성 소재의 큐폼을 사용해서 채워 넣어 공명음을 감소시켜줍니다. 짐을 넣는 트렁크 마감재 또한 신슐레이트를 부착해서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중으로 방음 시공을 하고 있고요. 시공 전과 시공 후의 철판면의 차이점을 한번 볼까요?
확실히 진동소음이 감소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Y 패키지 4번의 풀 방음 시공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신차패키지 가격과 종류는 올댓오토모빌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문의나 견적문의란에 작성을 해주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